너나 잘하세요.
자, 양미숙의 친절한 미숙씨, 예, 부산의 이슈 친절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부산참여연대 양미숙 사무처장 스튜디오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친절하게 풀어볼 이야기는 우리 식수 문제인데 뭐 여러 가지 좀 진전된 결과가 있어서 부산 식수 시민 불안이 참 큰데요. 이게 어디에서 기인한다고 보십니까?
어, 다들, 어, 기억하실 분들도 계신데, 어, 구십일 년에, 천구백구십일 년에 낙동강 상류에서 페놀이 유출됩니다.
예, 예.
대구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때 이제 대단히 이제 많은 우려와 또 이제 그 상류 지역의 공장을 반대하는 부산 지역의 시민운동이 대대적으로 일어났던 시기입니다.
음,
그 페놀 유출 사고 이후에, 어, 식수에 대한 불안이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삼십 년간, 어, 좀 이제 취수원을 다양화해야 된다는 요구들이 있었지만 점점 이제 낙동강으로
네네.
예.
어, 취수원이 단일화되는 어, 상황이 발생했고, 그래서 이제 불안감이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근데 이제 이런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좀, 어, 다른 노력들이 필요했는데, 오히려 이제 그 와중에 뭐 취수원하고는 관계가 없다고도 할 수 있지만 사대강 사업으로 사실은 저희 뭐 여름마다 녹조 났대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녹조가 발생하고, 또 녹조가 발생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어, 산소 농도가 줄어들어서 또 수질이 악화되는 그런 상황이 부산 시민의 숙-, 식수에 대한 불안과 불신을, 어, 초래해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사대강 사업에 따른 수질에 대한 논란, 어, 그리고 사대강 사업으로 보가 설치된 이후에, 어, 강, 그러니까 한강이냐 낙동강이냐, 그리고 상류냐 하류에 따라서 약간의 처-, 차이가 보이고 있지만
예.
네, 예.
대부분은 이제 녹조가 증가하고 산소 농도가 떨어졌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보를 해체할 경우 낙동강의 경우는 녹조가 감소하고 산소 농도가 어, 올라간다는 결과도 좀 발표되어서 어,
음, 음.
예.
낙동강 사업이 부산 지역으로 봤을 때는 식수원에 조금, 어, 위험 요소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산 지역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낙동강 물 자체를 어떤 공업용수나 농업용수로 이용하는 쪽이 좀 덜하기 때문에 그냥 식수로
예. 음.
네네.
사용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사업 자체가 그렇게 썩 부산 시민들에게 좋은 혜택은 많이 못 줬다.
예, 맞습니다.
오히려 지금 어, 없애는 게 더 낫다.
예.
뭐 이런 의견들까지 나오고 있다. 예.
예. 그럼 뭐 어찌하면 이 부산 시민의 식수에 대한 불안과 불신 해소할 수 있을까요?
어, 당연히 이제 취수원의 다양화가 확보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예. 음.
네네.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취수원은 지금 낙동강으로 단일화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부산시도 경남으로부터 식수를 가져오는 부분에 노력을 해왔지만, 어, 경남, 어, 그리고 경남에 사시는 주민들의 반대로 좀 협의가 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좀 해결과 노력이 필요하고요.
어, 이렇게 경남에서 물을 가져오는 것과 함께 부산 내에서도 다양한 취수원 확보가 필요해 보이는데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보면 물론 아주 오래 전부터 있었던 어, 초읍의 수원지, 구덕 수원지, 해동 수원지들이 있습니다.
음.
이거는 저희 일제강점기부터 있었던 그런 취수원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네네.
예, 예.
이것을 어, 취수원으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집에 작은 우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것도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취수원으로 썼었는데 지금 좀 활용하기 어렵죠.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다양한 취수원을 확보할 경우에는 뭐 수질에 대한 신뢰나 각종 조사가 또 필요하고 관리가 어렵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아, 하지만 취수원이 낙동강뿐이라는 것은 어, 페놀 사태와 같은 오염물질 유입이 만약에 낙동강에 버려진다면 정말로 이제 불안하고 대체가 불가능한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뭐 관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취수원을 어, 물론 경남에서 물을 끌어오는 것과 함께 확보가 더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음. 그러니까 물이라는 게 이제
예.
네.
상류냐 중류냐 하류냐에 따라서 다른데 상류 중류를 다 거쳐서 이제 부산이 그 관리하는 부분은 거의 뭐 하류에서 끝, 끝이, 끝에서
그렇죠. 의견도 주민들 의견 들었죠. 예. 하류, 예.
예.
끝이거든요.
음.
그러면 그 중간중간에 지자체들 사이에 다 의견이 있고 이해관계가 있는데 거기 이제 그 물 떠다가 이제 공장 재련하는 곳도 있고 말이죠.
다르죠. 예. 예, 농업용수로, 예, 예.
굉장히 많아요. 농업용수 쓰는 곳도 많고. 근데 이거를 취수로 쓰는 데는 이제 거의 부산이 <laughs> 유일하단 말이죠.
예, 맞습니다. 최, 최종으로 이제 부산이 쓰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그 최근에 이런 불안감 일부를 해소해줄 소식이 발표됐다던데 이게 어떤 겁니까?
어, 좀 몇 년 전부터 위원회가 구성되어서 낙동강 유역 안전한 먹는 물 공급 체계 구축이란 사업이 어, 추진되어 왔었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 어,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어, 통과시켰습니다.
네네.
예, 기획재정부가 이제 낙동강 유역 안전한 먹는 물 공급 체계 구축 사업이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어, 평가하면서 아까 앞서서 우리가 계속 말했던 취수원의 다양화를 위한 이제 첫 발을 뗐다고 할 수 있고요.
예. 음.
네네.
부산 시민에게는 좀 절실한 사업인데 늘 그렇지만 오래 걸리고 그다음에 또 기재부에 의해서 어 이게 뭐 재가라고 해야 될까?
예.
네네.
재가를 받아야 된다는 현실이 좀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경제성, 어 정책성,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 등을 검토한 종합평가에서 사업이 타당하다는 것으로 평가가 되었습니다.
음.
근데 이 사업은 저희 부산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그렇죠.
낙동강 유역의 추수원을 다변화하면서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어, 그 낙동강 유역의 칠백만 주민들의 어, 먹는 물을 안전하게 확보할 수 있게 되었다는 데 좀 의의가 있고, 어, 정부와 또 수자원공사가 한 이조 오천억 원 정도를 투입해서 어, 이천이십팔 년에 좀 완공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러면 부산의 경우에는 어떤 취수원을 통해 물을 공급받게 되는 건가요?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대구, 경남, 그리고 이제 부산 이렇게 이제 세 군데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부산의 물은 합천의 황강, 황강이라고 합니다.
예. 예. 음. 예.
네네.
그다음에 창녕의 강변 여과수를 개발해서 부산 그리고 동부 경남에 하루에 구십만 톤을 어, 공급하기 위한 취수시설하고 관로를 어, 되게 긴 구간입니다. 백이 점 이 킬로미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구미 같은 경우 구미에서, 대구는 구미에서 가져가고요.
예.
음,
울산은 운문댐에서 가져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음.
어, 이렇게 이제, 어, 그냥 낙동강의 물을 먹는 많은 도시들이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물을 이제 먹게 되는 건데, 그럼 이 양으로 부산 지역 식수 공급이 뭐 어느 정도나 해결이 되는 건지 어떠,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원래 이제 부산시가 지금 필요량으로 생각하는 건 약 한 구십오만 톤 정도가 되고
그렇죠.
예.
되는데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만 톤을 개발하거든요. 그러니까 합천의 황, 황강 복류수는 사십오만 톤, 창녕의 강변 여과수도 사십오만 톤에서 총 구십만 톤을 개발하는데, 이 중에 이것이 전부 다 부산에 오는 것은 아니고요.
음. 음, 음.
예.
부산 지역에 사십이만 톤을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사십팔만 톤은 경남 중동부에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필요한 거는 구십오만 톤인데
네네.
예.
그 구십오만 톤의 한 절반 정도만 확보해서 이런 이 부분에서는 좀 안타까움이 있고 여전히 더 많은 취수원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뭐 역시 낙동강과 마찬가지로 또 수질에 대해서 또 이제 의문을 아니면 좀 불안해 하실 수도 있는데, 황강에서 끌어오는 복류수는 어, 하상의 굴착을 통해서 유공간을 매설해 취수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안전성이 확보됐다고는 하는데 여전히 좀 저희가 꼼꼼하게 좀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창녕에, 어, 창녕에 있는 강변 여과수는 하천 중에서 이십 미터 이상 충분한 이격거리를 두고 우물을 설치해서 여과수를 어, 충전층 체류 시간을 길게 해서 자연스럽게 수질
음.
음.
개선 효과를 얻는다고 하는데, 어, 부산시가 어, 어, 시민들이 늘 불안해했던 것처럼 이렇게 가져오는 부분의 식수가 안전하다는 것을 좀 증명하고 근거를 제시해서 부산 시민들의 좀, 어, 그런 불안과 어, 불신을 좀 없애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좀 안정성 측정을 좀 뭐 그러니까 늘 좀
잘해야겠죠. 네.
예, 예.
규칙적으로 해야 되고, 그다음에 정수 처리도 되게 이제 과학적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녕의 강변 여과수는 주변 관리를 또 잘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추, 취수원 주변에 좀 관리 등을 좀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렇지. 예. 어, 그럼 구체적인 진행 과정이 어찌 됩니까?
예, 지금 우리 이거 지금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됐거든요. 근데
그렇죠.
예, 예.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됐는데도 오래 걸렸습니다.
근데 지금 또 이런 예비 타당성 다음에 또 타당성 조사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음.
이 타당성 조사 다음에 또 기본계획 수립 용역이 또 착수해야 됩니다.
음.
이게 이천이십사 년까지 기본 및 실시 설계를 또 하고요.
네.
그리고 환경영향평가를 거쳐서 이천이십오 년에 사업을 시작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네.
지금 이십이 년이니까 아직 삼 년 정도 지나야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아, 예.
물론 이런 과정이 좀 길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안전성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논의와 합의를 위해서 좀 필요한 기간이라고 봅니다.
음.
우리 시민들로 봐서는 좀 이제 너무 많이 기다려야 된다는 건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긴 시간이 걸리는 동안에 부산시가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어, 이천이십팔 년에 이 사업이 완공되는데 보통 우리가 무슨 사업을 하면 좀 시간 내에 어, 차, 저 진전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네.
예, 예.
그러면 부산시가 뭐 엑스포나 예를 들어 가덕신공항에 대해서 되게 매진하고 뭐 좀 노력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취수원 어, 먹는 물 사업에서도 좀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개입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여론전을 펼치기에는 그 현지에 있는 지역 주민들의 좀 반대가 커요.
네. 네, 네.
지금 왜냐면 지난번 인터뷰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없으면 우리 농사 아예 못 짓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부정적인 견해에 대해서 뭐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경남으로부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제 좀 취수원을 확보하려 했는데 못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거는 이제 지자체 간의 어떤 이해관계가 상충한 측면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당의, 어, 같은 당의 지자체장이 되다 하더라도 뭐, 어, 도지사나 부산시장이 그래도 이게 원활하게 그리고 원만하게 해결이 안 되어 왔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거기다가 경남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또 좀 심했던 것도 사실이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게 합천하고 창녕 지역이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이 지역 주민들이 좀 반대가, 어, 좀 지금도 심하게 일어나고 이후에도
음.
그러니까 반대가 왜 심한지 이제 구체적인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좀 이렇게 예, 그 반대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일단 어, 그 이제 식수원으로 되게 되면 상수도 상수원 보호구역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 공장
음.
예, 예.
건립 제한구역으로 지정됩니다.
맞죠.
음.
그래서 지역 경제가 어, 좀 황폐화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네네.
그다음에 좀 농업용수 고갈돼서 농축산물 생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다음에 주민의 동의 없이 강행되고 있다는 것들이 이유고, 그래서 사실 지난해 같은 경우는 반대투쟁위원회가 어, 만들어지고 있어 부산에서도 또 좀 고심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이분들이 삶의 터전인데, 그러니까 뭔가 제한이 되고 또 이제 법령으로 자꾸 뭘 못하게 한다. 어,
네.
예.
그런 이제 막연한 불안감도 있을 거고 그런 얘기들이
예, 맞습니다. 예.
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지금 민감한 상태거든요.
네.
예, 예.
어, 정부와 환경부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 정부는 좀 원론적인 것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식수원을 확보하면 어, 그러니까 경남 지역 아까 칠백만 저기 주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그분들의 안전한 물을 확보한다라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다는데 이거 외에도 좀 다양한 이런 것을 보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인센티브를
그치. 예.
음, 음,
준다든지 아니면 좀 그 농업 기반이나 이런 지역 경제를 활성화를 위한 노력들을 부산시도 해야 되겠지만은 환경부나 정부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네.
예.
예.
그러면 부산시의 입장과 노력 중요하지.
부산시는 일단 이 결정을 환영하면서도 이제 경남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 기간이 있기 때문에
네네.
예.
소통해서 노력할 거다라고 하고
그렇죠.
음.
있지만 그런 지금까지 지금 몇십 년 동안 안 돼 왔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시간이 있으니까 노력하면 된다라는 게 아니고 어, 도지사님도 만나고 그다음에 지역 주민들하고도의 소통을 통해서 어, 지역 주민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그리고 부산시가 어, 식수원을 원- 얻는
네네.
예.
대신에 또 어떤 것을 또 이 경, 어, 합천과 창녕 지역과 함께 상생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방안들을 미리 마련하고 소통을 해야 된다는데 부산시가 근데 이제 이런 걸 추진하려면 사실은 이 정책 부서가 좀 지속 가능해야 되는 측면도 있고
그렇죠. 음, 음.
예, 예.
또 시장이나 부산시의 뭐 적극적인 어, 지원과 지지가 좀 필요한데 그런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부산시는 당연히 준비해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지금까지 진행상을 보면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좀 우려는
음.
네네.
되는 부분입니다.
예.
사실 기억하실 겁니다. 진주 남강댐 물 얘기가 한 십 년 갔단
네, 맞습니다.
음.
말이에요.
예.
근데 부산에서 실사단이 갔어요. 근데 남강댐 밑에 아파트가 턱하니 있는 겁니다. 그 저거 먹으면 안 돼. 저거 그 만약에 잘못되면은 큰일 난다는 거를 우리가 느꼈고, 그러면서 이제 다른 얘기가 나왔고, 구체적인 안이 나왔습니다.
예.
아, 이 정도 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그리고 예비 타당성도 통과를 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불협화음 없이 요 사업을 잘 마무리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역 이기주의 뭐 이런 식으로 몰아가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지금 예.
예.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부산시가 또 양보하고 내놓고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 그 주변에 다양한 또 사업이 이루어지, 이, 어, 좀 생기는 것을 또 방지할 수 있도록 부산시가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예, 예.
음.
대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충분히 우리가 경제적 이익이 있다라는 거를 지역민들한테 확실히 알려줄 수 있어야 되는데, 지자체 차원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이게 부-, 중앙정부 차원에서 여러분이 이렇게 되면은 이만큼의 인센티브를 가져가게 되고 여러분 개개인에게 이만큼의 이익이 있습니다라고 확실하게 좀 해주고, 그래서 막 들고 나와가지고 으쌰으쌰 하다 보면은 서로 감정 싸움하고 골 깊어지면은 말도 안 통하고 그런 일은 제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저는 이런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개발을 하게 되면 개발 이익을 환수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취수원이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갈로가 있는 부분에 일정 정도 개발 이익이나
예. 음.
음, 음.
아니면 우리가 부산 시민이 얻는 식수로 인해서 얻는 부분을 좀 돌려주는 이런 좀 제한이 있으면 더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산참여연대 양미숙 사무처장이었습니다.
예.